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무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십사 년간 아무 맛도 못 느끼신 스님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일단 스님 선생님께서는 지금 십사 년간 아무 맛도, 뭐 단맛, 신맛, 짠맛, 매운맛, 그럼 아무 맛도 못 느끼신 거예요.
아유, 맞습니다. 아, 아무것도 못 느꼈어요.
자, 그래서 저희가 자그마하게 테스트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아, 예, 물론입니다.
자, 일단 이건 사과인데, 뭐 일단은,
어, 음. 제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자주 먹던 거라 아무 맛을 못 느껴요.
어,
어.
오, 크게 배워보셨네요. 저희가 다음 테스트로 약간 난이도가 있는 레몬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화 보면서 전 팝콘 대신에 이걸 먹습니다.
어, 팝콘 대신.
음, 팝콘 대신에 뭐 이런 거야, 뭐 간단하게 그냥.
아, 그, 저기 너무 조금 빼오시는데, 남자라면은 좀, 어, 예.
음. 아, 물론입니다. 이건 이제 무슨 맛인지 느껴보려고. 어.
아, 이런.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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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무슨 맛인지 느껴보는 게 아니라, 이게 이제 뭐, 아, 뭐, 시발로 막, 그거 먹는다고, 개새끼야, 그럼.
어, 예. 왜 또 먹는 거를 이렇게 내뱉으세요?
<laughs> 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우.
뭐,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아, 뭐, 신맛 그런 거 느껴본 적이 없어요.
어, 예. 다음으로는 매운맛으로 한번 양파,
아, 요거는 말이죠. 밥 먹고 나서 이제 후식으로 사과 대신 먹는 겁니다.
어, 아, 사과 대신.
아, 그럼 뭐.
어우, 어우, 매운 냄새가 그냥 확 나는데, 어, 어, 좀 괜찮으세요?
음. 야.
그럼 저희가 바로 다음으로 준비한 거는 청양고추입니다.
하하하하, 씨발놈이.
어,
아니아니아니아니. 이거는 뭐 이제 등산 갈 때 내가 이제 오이 대신에 등산 가방 이거 챙겨 간식으로 먹습니다.
오, 아, 또 이거를 또 간식으로.
아, 어, 자, 그러면 뭐 간단하게.
아, 예.
어.
어우, 어떻게 좀 괜찮으세요?
아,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맛은 안 느껴져요.
네네. 어,
맛은 안 느껴지지. 아, 아삭아삭 씹히는 맛만 난다.
아니, 왜 갑자기 이렇게 하시는지.
고추가 이뻐요.
자, 저희가 그럼 다음으로 준비한 거는 요 핫도그. 하, 또 요 핫도그 맛있잖아요. 아, 이건데 요 핫도그를 바로 먹는 게 아니고 고추냉이를 또 뿌려가지고 이렇게 좋아하신다고.
<laughs> 그치, 그치. 어. 어. <laughs> 네, 맞습니다.
아, 어떻게 평소에 어떻게 좀 많이 좀 뿌려주세요?
뭐, 에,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핫도그에, 어, 케첩 대신에, 와, 생와나, 이 고추냉이를 이제 빠르 부셔 먹습니다.
아, 어,
어.
아, 그럼 제가 두 줄로 해가지고.
찌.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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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못 먹겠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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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 수 있는 거예요.
아, 이거 뭐가, 씨발로 뭐야, 개새끼야, 야, 야. 자.
바닥을 또 청소해놨기 때문에 드셔도 됩니다.
아, 그렇게. 이것도 알잖아요, 저 스타일.
어, 선생님, 그 눈에서 눈물도 나시는데.
집에는 어머니 생각이 나서 그렇습니다.
아, 또 어머니 생각에 또 이렇게. 아, 또 선생님께서 또 요거를 또 집에서 이렇게 즐겨 드신다고 해가지고 제가 가져왔습니다. 마늘.
자, 이걸 보니까 우리 어머니 생각이 나요. 어, 씨발로마.
아, 어, 어, 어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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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어.
어떻게 좀 맛은 있으세요?
이것도 모르겠어.
아,
어. 이거 뭘 아무 맛이 안 나. 모르겠어.
아, 지금 뱉으신 게 아니고요?
모르겠어.
아, 아, 지금 뱉으시는 것 같은데.
나는 정말 모르겠어. 어. 아, 야, 모르겠어요, 정말.
네, 알겠습니다.
정말 모르겠어요. 아.
어,
모르겠다, 이거야, 나는 정말.
뱉으시는 것 같은데, 이거 누가 봐도.
아, 무슨 소리십니까? 이게 말을 하면서 튈 수 있는 거지. 절대, 어, 일부러 고의로 뱉은 건 아닙니다.
아, 이, 어우, 입에서 마늘 냄새가 난다.
어. 자, 선생님, 정말이지 감사드립니다. 자, 이것도 감사한 마음이 없잖아 있, 있기 때문에 또, 어, 자, 아, 됐습니다.
아, 네.
자. 슈바로마 이거 감식초지.
Keep you to keep you.